안녕하세요 나스카 이트 커리어 샤도라 이습니다 가자 가자 아 어, 덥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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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뭔가 땀나 아 연습하고. 근데 왜, 세팅, 이게. 어? 왜, 셋업이. 잠깐만, 잠깐만요. 리뷰 잠깐만, 잠깐만요. 리브, 잠깐만. 나, 세팅은 무조건 헬프로 들어가야 되는데. 세팅을 할줄 모르기 때문에. 세, 켜야지, 켜야지. 세팅은 안 합니다. <laughs> 세팅하면 너무 어려워서, 세팅 안 합니다. 세팅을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. 아세톤은 12일에 나오지 않나요? 이틀 뒤에? 예, 네, 12일에 나와요, 12일에. 이때 사면 가격이 제일 싸다던데. 이때 살려고요. 바로 레이스, 바로 넘어갑니다. 어, 뭐 어렵다. 어, 14! 14등! 야, 잘 탔는데? 올라간다. 실력 올라간다. 14등, 14등, 14등. 올라, 올라갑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잘, 잘한 거예요. 엄청 잘한 거예요. Have a good day. Stay sharp. Be ready here. 이쿤 누나 미안해 좀 쓸게 미안해. 아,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. 어, 인사이드, 봐봐, 봐봐. 봐봐. 아, 아 쟤도 도저러잖아요 안쪽 아, 들어, 안쪽 들어는거 봐. 끝난 거 아냐? 여기서 무슨 마지막 밖에 못 떠. 아, 어이없네. 아, 끝났는데. 아, 랩 추가 될수없어 아, 끝났는데. 아, 어이없다. 아. 마지막에 떴어. 아. 끝난 건데. 아니! 아 왜! 아 3! 아... 아... 삼도이네 이거 1등이었는데 아... 아... 와내 초반 진짜 좋았는데 아저 핑크 누나 좀 미안하긴 한데 아... 핑크 누나를 잘 이용했어 아 원래 이 게임 이렇게 한 거예요 <laughs> 아, 7등까지. 어, 좋았어, 6등까지. 아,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잘 봐. 좋아, 좋아. <laughs> 아, 더튼을 좀 약간 충돌이 나도 되더라고요. 아, 마지막에 이거. 아, 이거 돌아서 그래. 여기서 차가 스핀해서 그래요, 이게. 아, 이, 여기서 옐로 플그만 떴으면 됐는데. 그만했네. 그만했네. 아, 맞지막 어떻게 된 거지, 이거? 이에 푸싱 당하고. 아, 끝났 아, 스피드 레이트 97점. 아, 이제 3등 했어요, 3등. 첫 3등인데? 첫 포듀? 첫 포듀. 아, 이, 이 플레이오프 포인트, 더저기 어, 받아야 돼. 저게 필요한데? 난이도 하드입니다, 하드. 레전드까지 있던데, 레전드까지는 힘들고, 하드 정도가 지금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물한잔좀 떠올게요, 아. 이 정도면 물한잔 떠와도 된다. 잘했다. 아 진짜요? 아마내 오늘 쉬는 쉬는 날인데. 아그 멀티 한 번, 아 멀티 한번 해요 그러면. 아 알겠어 알겠어. 잠깐만. If anybody or uh, so much uh touch on the track, uh, they're a going to have. 음 친구. 아 you uh, you aren't the only one out. Sorry. 소리 이제 크레이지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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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좀 이번에 좀 과격하게 했네 아 말이 많네 소리 아 그러면 저기 멀티를 한번 해볼까요? 멀티 한번 해보도록 하죠